안녕하세요. 위스터디입니다. 식사는 하셨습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일요일입니다. 네, 일요일 저녁마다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재밌는 슬랭 표현 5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들어보시고 재미있으면 기억해 두셨다가 다음에 영어 하실 때 한 번씩 써먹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무엇 무엇 하느라 고생 중인, 우리식 표현으로 이런 거 있잖아요. 와, 개고생이다. 네, 그런 느낌이에요. 무엇 뭐 하느라 개고생 중인, 이런 표현을 좀 찾아보자면 in 뭐뭐 hell 이렇게 붙이면 돼요. 이 뭐뭐에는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을 갖다 붙이면 되거든요. 예를 들면은 내가 애 보느라 개고생 중이다, 이렇게 하려면 in babysitting hell 이렇게 할 수 있어요. I am in babysitting hell 이렇게 해버리면 내가 애 보느라 개고생 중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I'd really like to go with you, but I can't. I am in babysitting hell. 아, 진짜 니하고 가고 싶은데 내가 지금 애 보느라 개고생 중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다르게 좀 응용을 하자면 백화점 같은 데 갔는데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갖고 쇼핑을 하는데 개고생하면서 쇼핑했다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러면은 I was in shopping hell 이렇게 말을 붙여 만들 수 있어요. 내가 하루 종일 빨래만 한다고 개고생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I was in laundry hell all day. 하루 종일 빨래한다고 개고생했다. 두 번째는 take a breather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Breather 이라는 표현은 짧은 휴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take a breather 하면은 잠깐 쉬다 그런 뜻입니다. 참고로 heavy breather 이라는 표현도 있어요. Heavy breather 이라는 말은 뭐냐면 거칠게 숨을 내쉬는 거 있잖아요. 내쉬는 사람. 막 달리기를 급히 하고 나서 또는 계단을 막 뛰어 올라와서 그런 사람을 heavy breather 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는 좀 안 좋은 의미로 전화로 이렇게 막 거친 숨을 들이쉬면서 막 야한 농담하고 막 장난 전화로 그런 사람들을 heavy breather 이라고 하긴 해요. 왜 전화 와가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자기야 지금 뭐해?
For God's sake.
Who is it, Kathy?
It's a heavy breather, a heavy breather. I'm hanging up.
No, no, don't. It might be your Uncle Terry. His asthma's very bad.
Hello? You dirty bastard.
What did he say?
If you can guess what I have in me hand, you can have it.
Give me the phone. Hello? If it fits in one hand, you can feckin' keep it. Hello?
그런데 여기서는 take a breather, 휴식을 취하다 라는 의미로 쓰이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You have been working non-stop for 5 hours. I think you should take a breather. 너 5시간 동안 쉬지도 않고 일하는 것 같던데 너 좀 쉬어야 되겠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knock 누구누구의 socks off 라는 표현이 있어요. 사람이 놀라 자빠지는 거, 그런 의미예요. 놀라 자빠지다. 요 며칠 전에 제가 생일이었는데 저희 제자들이 저 몰래 깜짝 생일 파티를 준비를 한 거예요. 그걸 보고 놀라 자빠졌다. The surprise party knocked my socks off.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또는 뭐 집에 갔는데 아빠가 생일 선물로 자, 받아라 이러면서 차키가 탁 있는 거예요. 차를 받았다. 너무 좋아가지고 놀라 자빠졌다. My father gave me a new car. It really knocked my socks off. 또는 누군가가 어떤 뭐 소식을 듣고 놀라 자빠졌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The news knocked his socks off. 그 소식에 그는 놀라 자빠졌다. 그 다음 흥분하지 마라. 침착해라. Keep 누구누구의 cool 이라는 표현 있습니다. 너 침착해라 이러려면 keep your cool 이렇게 할 수 있어요. Keep your cool. I know you're upset, but keep your cool. 너 화난 거 다 안다. 그치만 침착해라. 흥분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I tried to keep my cool during the interview. 면접 보는 동안에 내가 긴장하지 않으려고 애썼다. 흥분하지 않으려고 애썼다. 또는 침착하려고 애썼다. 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비슷한 말로는 keep your shirt on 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lost it 이라는 표현 배워보실 건데 정신줄을 놓는다라는 표현이에요. 돌아버리다 이런 거 있잖아요. 누가 이렇게 가는데 누구 남친이 다른 여자랑 막 뽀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화딱지 나서 돌아버리죠. 뭐 그런 표현이에요. When Anna saw her boyfriend kissing another woman, she lost it. 애나가 그녀의 남자친구가 딴 여자랑 뽀뽀하고 있는 걸 봤을 때 돌아버렸다. 정신줄을 놨다. 네, 오늘도 이렇게 짧게 5가지 슬랭 표현 배워오셨는데 좀 재미있었는지 모르겠네요. 이번 주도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주도 활기찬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위스터디였습니다.